세리입니다. 긴급 라이브입니다. 옴니네트워크. 지금 다른 유튜브 영상들 보시면 반복적인 lockup 해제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걸 세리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세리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세리가 긴급하게 옴니네트워크 세력으로부터 가장 싸게 진입할 수 있는 최저가, 저점 진입 가격부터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까지 모든 정보를 확보했습니다. 정말 중요하고요. 고점에 물려 계신 옴니네트워크 홀더분들, 오늘 세리 정보를 놓치시면 중요한 기회를 놓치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요, 절대로 스스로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정확한 정보로 움직이지 않으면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드가 크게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세리에게 정확한 정보 듣고서 안전하게 최저가, 저점 진입하시면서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에서 수익 챙기신 다음 빠져나가시면 됩니다. 옴니네트워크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은요, 극비 정보입니다. 유튜브에서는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도 가격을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세리에게 구독 신청해주시는 분들께만 옴니네트워크 가장 싸게 진입할 수 있는 최저가, 저점 진입 가격부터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까지 모든 정보를 자세하게 공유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드, 더 큰 수익을 내기 위해 신중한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없습니다. 옴니네트워크 세력으로부터 긴급하게 속보받은 상황이라 두서없이 말씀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렵게 입수한 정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띄워드리겠습니다. 오팔오사에 삼칠일구 옴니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옴니네트워크 가장 싸게 진입할 수 있는 최저가, 저점 진입 가격부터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까지 모든 정보를 자세하게 공유 드리겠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건요, 세리가 알려드릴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인데요. 세리가 알려드리는 매도가에서 제때 빠져나가지 못하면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드가 크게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절대로 욕심부리지 마시고요. 세리가 알려드리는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에서 수익 챙기신 다음 빠져나가시면 됩니다. 옴니네트워크 고점에 물려 계신 홀더분들 손실폭 너무나 크실 텐데요. 세리가 여러분들 손실된 시드 복구시킬 가능성 높은 코인에 대한 정보도 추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세리가 알려드릴 코인은요, 두바이 정부와 비밀리에 미팅을 마친 코인이고요. 단기 폭등 가능성 높은 인생기회 코인입니다. 세리 역시 보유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필수로 알아가셔야 하고요. 담아가셔야 할 코인입니다. 지금부터 두바이 정부와 단기 폭등 가능성 높은 인생 마지막 기회 코인 빠르게 전달 드리겠습니다. 이번 코인판의 중심 세력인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안 그래도 돈 많은 트럼프와 비공식적 세계 최고 갑부죠. 약 한화로 이천칠백조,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사우디 왕세자 빈살만과 동맹을 맺었습니다. 이제 두바이 세력과 트럼프, 이 두 세력이 매집하는 코인은 우리가 가지고 가야 우리는 큰 수익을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기 폭등 가능성 높은 인생기회 코인입니다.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아주 어렵게 찾아낸 비밀 두바이 코인 세력들의 텔레그램 채팅방입니다. 이 텔레그램 방에는요, 정말 놀랍게도 단기 폭등을 줄 코인을 언급하면서 매수 예정 날짜와 매수 금액까지 아주 자세하게 명시가 되고 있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비밀리에 거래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벌고, 이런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 손해를 보고 수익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 어렵게 들어온 채팅방에서 세리가 정말 소름 끼치는 정보를 입수했는데요. 여러분, 오피셜 트럼프 기억나실 겁니다. 트럼프 재단 코인이고요. 오피셜 트럼프는요, 상장하자마자 영 점 육구 달러에서 무려 칠십육 달러까지 어마무시한 상승을 보여주는데요. 그리고서 세력들이 물량 털어내고 저점에서 이 차 폭등이 다시 나왔었습니다. 이 이 차 폭등을 주도했던 세력을 여기에서 찾을 수 있었는데요. 바로 제가 찾아낸 비밀 두바이 코인 세력들의 텔레그램 채팅방에 그들의 매수 시그널에 오피셜 트럼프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는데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요, 오피셜 트럼프 이후에 단기 폭등을 줄 코인들을 나열하고 있었습니다. 세리가 단기 폭등 가능성 높은 팔월 한 달 매매 계획표 확보했습니다. 정말 대박이고요. 절대로 이 기회 놓치시면 안 됩니다. 단기 폭등 가능성 높은 팔월 한 달 매매 계획표입니다. 단기 폭등 가능성 높은 팔월 한 달 매매 계획표만 우리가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그 누구보다 큰 수익을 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인생 기회입니다. 단기 폭등 가능성 높은 팔월 한 달 매매 계획표 유튜브에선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 해당 자료 블러 처리해두었는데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세리가 어렵게 입수한 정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띄워드리겠습니다. 오팔오사에 삼칠일구 폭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단기 폭등을 가져다줄 팔월 한 달 매매 계획표 공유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인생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이고요. 이 기회 꽉 잡고 가야 합니다. 세리가 단기 폭등 가능성 높은 팔월 한 달 매매 계획표 공유드리겠습니다. 세리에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됩니다.